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지금 잠시 함께 살펴볼 종목은 소룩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이전 영상 보려면 여기 보시면 있어요. 예, 제 유튜브에 보시면 그 영상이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소룩스 진입할 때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드렸는데, 요거나 요거나 요쯤 이렇게 보면 소룩스 제가 진입 시점 때 이야기 드린 게 한번 있어요. 그리고 지금 며칠이 지났죠. 지금 며칠이 지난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다지고 올라가는, 이제 요렇게 다지고 올라가는 요런 형태의 우상승형 쌍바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 이 종목은 고점 여기 42,950원 고점 대비 반토막 50% 이상 이제 깨지고 마이너스 나고, 지금 밑에서 다시 자리를 잡는 지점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찾을 때 저는 이제 이렇게 했어요. 여기 보시면 직전 저점 있죠. 여기 저점, 여기도 저점. 보통은 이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요게 이제 깨져 버렸어요. 요 지점이 깨져 버려 가지고 밑으로 쑥 빠진 거예요. 그때 제가 본 게 이제 이격이죠. 이격. 여기 상단 빨간색 라인이 이제 매물대의 지지 라인이었거든요. 그 지지 라인에서 이렇게 쑥 빠져버렸어요. 요게 어느 정도 빠졌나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도구를 놓고 보면 여기 한 22% 정도 빠졌죠. 이렇게 여기까지. 자, 이렇게 빠지게 되면 요 이제 이평선들이 이렇게 이격을 좀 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이격을 모으는 그런 어떤 반작용 같은 게 있습니다. 작용, 반작용. 오르면 빠지고 빠지면 오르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쌍바닥을 한번 잡아봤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짝 살짝 오르고 있어요. 그죠? 뭐 크게 힘들이지 않고도 여기 있던 지점까지는 뭐 올라갔다가 빠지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으로 어떤 믿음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됐고, 여기 나온 이제 요런 거래량들은 이제 어떤 지지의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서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격에 의한 매매 방법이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자주 이야기 드리는 요런 envelope 선 있죠. 요런 envelope 선 밖으로 튕겨나가면 다시 안으로 들어오는 요런 현상이 또 생기죠. 그렇게 짧게 본다면 요 양일간 요렇게 한 2, 3일간 매매를 했더라면 또 뭐 수익이 났을 수 있을 것이고, 이제 매매라는 건 이제 자기가 보는 관점, 기준에 따라 이제 서로 다른 거니까 어떤 매매 지표를 볼 거며 어떤 매매 기준을 설정할 건지 그거는 순전히 자기 자신 트레이더의 몫인 거죠. 또 어떤 사람은 또 뭐 요렇게 할 수가 있겠죠. 요렇게 쌍바닥을 한번 노려보겠다. 이제 쌍바닥인데 저점을 다지는 쌍바닥 요렇게 봤다면 이제 못 샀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본 게 아니고 요렇게 다지고 우상승형 쌍바닥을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매수 진입을 하게 됐다 이야기 드리고요. 뭐 이게 이제 맞다 틀리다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지나봐야 아는 거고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어떤 변화가 보일 거예요. 다만 중요한 건 이제 저는 이제 이 원금에다가 이제 손절을 놨어요. 요거 깨면은 뭐 요 종목은 내 종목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다시 요런 지점을 노릴 수 있겠죠. 자, 요렇게 이제 전략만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저는 이제 요렇게 소룩스라는 종목을 보면서 최근에 이렇게 이격이 생긴 종목들이 이격을 좁히는 그런 형태의 쌍바닥 매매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결과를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